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의 잠언 시간입니다. 오늘은 2일, 잠언 2장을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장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가 내 말을 듣고 내 명령을 마음에 깊이 간직한다면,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고 내 마음을 총망에 둔다면, 내가 명처를 찾아 부르짖고 총명을 찾아 외친다면 은을 찾듯 내가 그것을 찾고 숨은 보화를 찾듯 한다면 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찾을 것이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지식을 주시고 그분으로부터 지식과 총명이 나오기 때문이다. 그분은 정직한 사람들을 위해 성공을 예비하시고 흠 없는 사람을 보호해 주시니 그것은 그분이 의로운 사람의 길을 지키시고 주께 충성하는 사람들의 길을 보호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면 너는 무엇이 바르고 의롭고 공평한 것인지 곧 모든 좋은 길을 깨닫게 될 것이다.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고 지식이 내 영혼을 달콤하게 만들 것이다. 너의 분별력이 너를 지키며 총명이 너를 보호할 것이다. 지혜가 악한 자의 길에서 너를 지키며 악한 말을 내뱉는 자들로부터 너를 지킬 것이다. 그들은 바른 길을 버리고 어두 컴컴한 길을 택하는 자들이며 범죄를 즐기고 악한 일을 좋아할 것이다. 저들의 길은 구불구불하고 그들은 잘못된 길로 걷는다. 또한 지혜는 창녀로부터 너를 지켜주고 유혹하는 말로부터 너를 지켜줄 것이다. 창녀는 젊은 시절의 남편을 떠나 하나님 앞에서 한 서약을 깨뜨린 자이다. 그녀의 집은 죽음에 이르는 길이며 그녀의 길은 죽은 자들의 영이 있는 곳으로 향한다. 누구든지 그녀에게 가는 사람은 돌이킬 수도 생명의 길에 이룰 수도 없다. 그러므로 너는 선한 사람들의 길을 걸으며 의로운 사람의 길에 굳게 서라. 정직한 사람은 땅에서 잘되고, 흠없는 사람은 성공한다. 그러나 악한 사람은 땅에서 끊어지고, 사기꾼은 땅에서 뿌리째 뽑힐 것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의 가정과 삶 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고, 또 직장과 사업장, 학업의 현장에서도 주께서 인도자가 되어 주시고, 여기까지 함께 해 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성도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굳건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함께 하시는 그 복을 누리며, 또 전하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남은 하루도 제 말씀을 마음에 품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